자, 선수입니다. 기마 차림 갈게요. 자, 상대분 후수 원악마 이런 분입니다. 자, 명국 기대하겠습니다. 저희 진마 쪽에 조를 열고 마진출. 자, 빠르게 면포. 자, 기위상입니다. 상이 나가서요. 네, 좋습니다. 체계 확보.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좌원악마. 자, 정형. 아, 그 색다른 그 행마가 좀 나왔네요. 자, 차가 한번 나가 보죠. 자, 어차피 마가 나온다. <laughs> 좀 색다르네요, 이번 판에. 자, 예, 좋습니다. 그 개인적으로 그 연구가 좀 있었나요? 자, 좌원악마 이 정형인데요. 자, 우원악마한테 자, 오므리 그 기마가 좀 약한 면모가 좀 있다면은, 자, 자원악마한테는 좀 강한 면모가 좀 있습니다. 자, 오므리 기마 한번 그 가겠습니다. 예. 차가 한번 빠질 필요도 있고요. 자, 일단은 자, 간을 이렇게 한번 보기 위해서 궁을 내린다, 이 정도. 자, 궁 내린다. 살을 닫는다. 자, 차가 빠지고요. 자, 보죠. 자, 아낌없이 장군. 그렇습니다. 자, 포를 이렇게 활용을 하겠다. 그 이런 식으로 넘고 넘어서. 자, 이 그런 수 한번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상이 먼저 한번 빠질까요? 자, 그 전에. 네, 자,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발빠르게 자, 중포 이제 하겠다. 아, 포를 이렇게 넘네요. 예, 좋습니다. 자, 중포 이제 가고. 네. 자, 차인 쪽으로 위협을 한번 준다. 자, 한 템포 좀 늦춰갈까요? 자, 궁 내리고 사 한번 닫고 그 템포 조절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그 당장 그 열지 마십시오. 자, 그런 의미가 분명히 있고요. 자, 이러면 한번 올리죠.
야, 지금 여기를 이렇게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변호를 이렇게 쓸어서, 그렇죠? 말을 거는 수가, 그런 수가 또 있네. 그렇다면은 자, 이 자리 이제 가야겠네 지금은. 자, 밀면은 상이 빠지고요. 자, 차한테 걸리는 꼴이죠. 예. 자, 지금 밀죠. 자, 좋습니다. 자, 상이 빠지고 병을 잡겠습니다. 이런 수 이제 어떨까요? 아, 그래요? 자, 포기한다. 네, 예, 잡고. 자, 그 2선 자리 가서요. 자, 대차 이제 하겠습니다. 예. 자, 이런 식으로. 아, 대차를 피한다. 피할 수 있죠. 자, 일단은요, 이거 보겠습니다. 씌우고 열겠죠? 그렇죠? 자, 이런 수도 좀 있네요. 차를 이렇게 씌우고요. 피하게 만들고, 자, 포가 사 한번 취하겠습니다. 자, 그런 수도 한번 노릴 수 있네요. 자, 어떤 수를 한번 둘까요? 자, 상을 이렇게 한번 잡으러 이제 갈 것인가? 차를 쫓고 포가 살을 친다. 이런 수가 어떨까 싶습니다. <laughs> 자, 이 수가 좀 더 날카로워 보이네요. 자, 모을 수도 있는데요. 그때 그 타이밍에 상이 나가서 병을 걸면은 좀 곤란하지 않을까 좀 싶기도 하고. 자, 때렸을 때 잡는다. 잡았을 때. 자, 보죠. 네. 자, 살을 취하고요. 아, 잡네요. 이 자꾸 근데 착각하기 쉬운 게 포가 뭐 조를 친다? 안 되는 수입니다. 막아? 잡을 수 이제 없습니다. 자, 이 장군 때문에, 이 포장군 때문에 잡을 수 이제 없고요. 아, 포로 이렇게 차를 건다고요? 아, 이 그런 수가 있었나요? 아, 이 너무 빨리 돋나? 양사 뺀다. 거기에 좀 쏠려가지고 다른 수 이제 보이지 않았네.
그런가요? 차를 이렇게 걸었으면은 차가 갈 자리가 없었나요? 아, 이 공격하는 맛이 좀 있네. 아, 이 부담된다, 부담돼. 자, 지금 그 상대분이 뭐 대처한다, 이 지금이 딱 기회로 이제 보입니다. 자, 상이 뜨는 순간에 그 대처하는 수가 좀 어려워 보입니다. 네, 그래요? 자, 대처 그 하겠습니다. 다시. 아, 그렇죠. 이 조각으로 이 승부 이제 본다는 뜻입니다. 자, 지금은 제가 그 이거는 그 안 하죠.
10초 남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자, 상의 한번 나갑시다. 아, 그 미는 수를 좀 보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자리에. 그 상이 빠지고요. 자, 기마를 그 한번 찰까요, 그러면은? 아, 상이 뜬다. 예, 좋습니다. 자, 기마를 그 통해서. 아, 차가 반대로 틀겠습니다. 이 상 한번 나갈 필요 있다 이제 보는데. 자, 그 마지막으로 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아, 상이 그 결국에는 다시 빠지네요. 자, 그 올리고, 아, 그 승부 한번 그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음? 아, 마가 빠져요. 그런가요? 자, 이름 제가 밀고요. 밀고 잡았을 때 상으로 잡고, 차가 빠지고 상장 친다. 아니면은 그 이런 식으로 교환 그 하자. 아, 고민된다, 고민돼. 자, 그 잡고 나서요. 자, 마가 이거 한번 잡을 생각 이제 갖고 있는데, 아, 이 굉장히 노련하셔요. 아, 그러네. 자, 올리면은, 자, 여기 한번 올려서, 아, 빨리 잡으십시오. 그런 뜻인데.
응? 그런 식으로. 자, 일단은 잡고 이제 봐야죠. 자, 잡겠죠? 자, 잡았을 때 마가 잡겠죠? 그렇죠. 여기를 잡았을 때 포를 잡으면 상이 있죠. 자, 상장 한번 노릴 수도 있는데, 아, 이 잡을까 그냥? 아, 이 무지하게 고민되네 이거. 잡고요. 그 상장 치고 마 하나 잡으니까 그 포를 그 안 잡긴 좀 어렵고요. 자, 포가 말을 취하면 장군을 통해서, 그렇죠. 자, 면상으로 취하고. 자, 저도 지금 그 당장 그 차가 병을 잡기가 좀 불편한 게, 자, 차가 빠지고 말을 건다. 그 이런 수가 좀 불편하죠. 자, 근데 뭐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나중에 마가 이탈 그 하고, 자, 상장 치는 맛이 있으니까.
10초 남았습니다.
자, 그런가요? 자, 일단 그 잡습니다. 그 잡고 나서의 변화인데요. 자, 뭐 충분히 뭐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차가 빠진다. 말을 걸었을 때, 어? 아닌가요? 자, 다시 이제 가죠, 그러면은. 자, 지금은 대차하자 이거 받아줍니다, 제가. 응? 차가 빠지긴 했는데요. 자, 마땅히 그 침투할 공간이 없죠. 자, 마가 한번 움직이십시다. 예. 자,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거는 좀 있겠네요. 이 포가 말을 취하고 차가 저희 사선 온다. 이런 순인데, 자, 당장 뭐 그렇게 둘 것 같진 않아요, 상대분. 이 때림, 이 결행 그거 하네요. 아, 그러네요. 자, 그 미는 수를 좀 보고 있고요. 자, 말을 이렇게 거는 수. 자, 그 상장 그 치는 수. 자, 몇 가지 수를 이렇게 좀 노리고 있는데, 자, 그 느낌이요. 그 말을 그 일단은 그 1차적으로 한번 건들고 싶습니다. 저는. 자, 그 상장을 뭐 친다, 그 안 친다. 그 나중 이제 문제고. 자, 일단은 그 1차적으로 자, 말을 한번 건드려 이제 보고요. 자, 마가 움직였을 때, 자, 마가 움직였을 때 장군 치는 거 좀 별로 같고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조를 한번 올리면 어떨까? 네. 자, 그런가요? 자, 당장 뭐 장군 쳐봐야 국만 이 틀면은 그만인 것 같고요. 자, 지금 여기 그 밀었을 때 그 템포 조절이 좀 필요합니다. 자, 이러면은 자, 상대 차를 이렇게 거는 꼴입니다. 자, 차가 조를 잡았을 때 이때는 그 얘기가 또 틀려요. 지금은 상장군이 굉장히 통열해졌습니다. 이거 장군에. 자, 그 외길인데요. 자, 아까 같은 경우는 차가 여기 있으니까 그 차장 칠 수가 이제 없었는데, 자, 다음 수로 차장군의 자, 외통각이죠. 네, 자, 그렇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좀 더 보자면요. 그 여기서는 뭐 궁이 이제 못 올라서죠. 이 상장이죠. 자, 궁이 틀 수밖에 이제 없고, 자, 여기 차장군의 자, 외통입니다. 갈 자리 이제 없죠. 자, 아까 같은 경우는 차가 여기 있으니까 이 수가 성립이 그 안 되는데, 자, 수고했습니다.